네, 안녕하세요. 서울지방변호사의 현창윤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정덕연 변호사님 함께하겠습니다. 자, 오늘 콘텐츠는요, 저희들의 룩북 콘텐츠를 좀 진행할 건데요. 많은 분들께서 변호사 하면은 정장, 변호사 하면 격식 있는 옷이다 라고 생각하시는데,
법정에선 당연히 이제 법정의 그 무드에 맞는 정장을 입어야 되는 것인데, 이제 변호사라고 해서 항상 정장만 입는 것은 아니고 일상생활에서 저희가 어떤 룩으로 어떤 생활을 하는지.
네. 자, 그래서 저희가 대표로 나와서 이 재판룩부터 일상룩까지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 정 변호사님, <laughs> 대학생이 나온 줄 알았어요.
네. <laughs> 좀 약간 영하게 입었죠.
네, 대학생이 막 나온 줄 알았어요.
현 변호사님도 되게 약간 운동선수 같으시기도 하고.
저는 이제 공부할 때 맨날 이러고 다녔었는데, 네, 제가 후드티를 좀 좋아하거든요.
아, 정말요? 아, 정말 저도요.
네, 네. 저희 도서관 다닐 때 맨날 이러고 네, 후드티 이렇게 눌러쓰고 공부하면은 이제 공부 집중도 잘 되고 그랬었는데, 아디다스하고 언더아머 같은 거 스포츠 브랜드 참 좋아하는 편이에요.
보통 이렇게. 네. 맞아요. <laughs> 잘 되죠. 아, 그 업무 보다가 바로 이제 운동 나갈 수 있는 약간 그런 룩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아, 그렇죠. 그런 거 진짜 너무 좋아하는데.
예. 저 같은 경우는 그 집 앞에 친구 만나러 카페 갈 때 약간 이렇게 입는데, 제가 사실 가방이
아, 가방이 너무 포인트야.
포인트입니다. 가방 이게 색깔이 이렇고요. 이제 이 가방을 메고 반지도 이제 꼈어요. 반지를 이게 좀 잘 보이는지 모르겠는데 손톱이 안 예뻐서 너무 일상 옷으로 입고 나온 감이 있는데, 변호사들도 이렇게 편한 룩을 입는다는 말씀.
정 변호사님 이렇게 보니까 축구 선수인 줄 알았어요.
그쵸? 바로 축구하러 나가도 되겠죠?
네. 네. 아, 축구 정말 좋아하시는 것 같아요.
네, 이번에 또 월드컵도 했잖아요.
아, 진짜 감동의 쓰나미.
그쵸?
진짜
손흥민 선수 너무 잘하더라고요.
그런데 이게 지금 어디 팬이시죠?
아, 저는 리버풀 팬인데, 그래서 리버풀도 응원하면서 뭐 평소에 퇴근하고 이제 친구들하고 동호회에서 축구도 하고 풋살도 하고.
네. 네.
현 변호사님은 혹시 어떠세요?
저 같은 경우에는 원래는 농구를 되게 좋아했는데 이제 헬스로 갈아탔어요.
네. 아, 어쩐지.
네. 작년에 버킷리스트가 바디 프로필 찍는 거였어가지고, 열심히 1년 동안 준비해서 86kg에서 70kg까지 감량을 하고 마지막에 작년 12월에 찍어서 대만족하고 있습니다.
음. 예.
또 운동을 하면은 이렇게 삶의 중심점이 잡힌 것 같아서 진짜 우리 스트레스가 너무 많잖아요.
네.
일하면서 받는 스트레스가 어느 정도 중심이 잡히면서 좀 풀리는 느낌이 좀 들어요.
네. 그리고 아무래도 서류 작업을 많이 하다 보니까 체력이 좀 중요해서 이렇게 좀 체력 관리도 하면서 좀 스트레스도 풀고, 예.
아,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we were just fools. Take me back, back, take me back, back, back to when there were no rules.
오늘 소개팅 있으세요 혹시?
아, 소개 좀 시켜주세요.
없으시면 오늘 당장 잡아드리고 싶어요.
아, 정말요?
진짜 데이트룩으로 완벽한.
감사합니다. 현 변호사님도 아까랑 너무 다른데요? 네.
지금하고 좀 다르죠. 네.
네, 많이 다른 것 같아요.
아까 안에 가죽을 좀 레이어드 해가지고 저는 약간 얼죽코인데 이제 너무 추우니까 그러면은 이제 안에 레이어드 하나씩 해주면 좋더라고요.
네. 네. 예.
네.
아,
이 버건디 목도리가 너무 잘 어울리시는 것 같아요.
이제 여자친구가 생기면은 이거를 목에다 이제 걸어줘야죠. 사실 이거를 원래 지금 묶고 있는데 이거를 이제 풀습니다.
네.
풀러서 이제 내 품으로 들어와 하는 거죠. 그래서 이게 이제 뭐 매력 어필도 하고요. 그런 용도입니다. 트렌치 코트는.
데이트 하시면은 보통 어디서 데이트를 하시죠?
예. 저는 사진이 잘 나오는, 서로 사진 찍어주는 걸 좋아해서요.
사진 찍히는 것도 좋아하시고 찍는 것도 좋아하시고.
네네. 예.
저 같은 경우에는 문화생활 좀 많이 하고 영화도 요즘 재밌는 거 많이 하잖아요. 슬램덩크 이런 거.
아, 또 농구 좋아하셨으니까.
네, 네. 눈물 흘리면서 봤죠.
아,
네. 사실 지금 로펌에 계시니까 좀 따로 휴가 쓰기가 너무 힘드실 텐데 좀 휴가 계획이 어떻게 잡혀 있으세요?
네. 그렇죠. 일단은 아직은 휴가 계획을 잡고 있지 않아서.
사실 로펌에 있으면 아무래도 휴정기에 맞춰가지고 써야 되지 않나 싶은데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개업 변호사이기 때문에 좀 시간을 좀 빼서 좀 3월 달이라든가 아니면 6월 달이라든가 비교적 좀 성비가 아닐 때 좀 갈 수도 계획할 수도 있죠.
네. 음.
그래서 가능하면은 휴정기보다는 좀 뺄 수 있다면은 3월 달이나 6월 달 이럴 때가 좀 좋긴 하겠습니다.
아, 저도 그때 계획을 좀 잡아봐야겠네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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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역시 정장을 입으니까 마음이 편해진 것 같습니다.
아, 그렇죠.
네.
아무래도 변호사는 정장이 전투복이니까요.
네.
마음이 좀 편해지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약간 교복 같고 실제로 저희가 정장을 입고 생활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정장 입었을 때 마음이 제일 편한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어디든 이제 의뢰인한테 달려나갈 수도 있고요.
어느 정도 좀 신뢰감 있는 좀 그런 옷을 입는 것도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TPO라고 하죠. 그 상황에 맞는 의복을 맞춰주는 것이 또 예의기도 하고요.
네. 네. 사실 제가 이 셔츠가 10개 있습니다. 지금.
10개요?
네, 이 셔츠가 맞춤으로 맞춘 건데 이 색깔이 딱 법정에 맞는 색깔인 것 같아가지고 스티브 잡스 느낌으로.
네.
네. <laughs>
저 같은 경우는 좀 체형에 좀 민감한 편이라서 체형에 맞게 항상 옷을 그때그때 사는 편이라서요. 어디에 딱 정해놓고 사진 않고, 그래서 브랜드도 여러 개, 색깔도 여러 개, 줄무늬도 있고 체크무늬도 있고 그런 식으로 좀 다양하게 입고 있는 편입니다.
네.
옛날에는 특히 칼 정장을 입는 게 좀 예의였다고 해요.
네, 맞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운동화 신으신 분도 봤고요.
네.
코트 대신 파카를 입으신 분도 봤어요.
얼마 안 됐지만 패딩 입고 다니는 것도 사실은 혼나는 경우도 있었어요.
네. 아, 혼나요?
네, 네. 그리고 로펌 대표님한테도 혼나고 재판부에서도.
네.
그래서 미리 이제 재판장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싸가지고 <laughs> 밑에 놓고 이제 들어가고 이제 그런 경우도 있었죠.
네. 갈아입죠. 아,
네.
저 같은 경우는 아예 패딩을 입으시고 주머니에 손을 넣고 다리를 떠는 경우도 봤어요. 상당히 그때 충격을 받았어서, 아, 나는 저렇게 하지 말아야지 이런 생각을 했던 좀 기억이 나네요.
정 변호사님 지금 배지 가져오셨네요.
네. 예, 배지를 가져왔습니다.
네.
여기.
사실 이게 저희가 이 배지 하나를 받으려고 변호사 시험도 보고 로스쿨도 가고.
이걸 위해서 그렇게 공부를 했었죠.
네. 근데 사실은 잘 안 차고 다니잖아요.
거의 안 차고 다니죠. 이거를 차는 이유는 법정에 갔을 때 입구에서 이걸 보여드리면 바로 프리 패스가 되거든요.
네.
그래서 그럴 때 사실 많이 필요하긴 한데 주로 저년차 변호사들 같은 경우에 이렇게 많이 차고 그 이후로는 잘 안 차시더라고요.
네.
방송 같은 데 나갈 때 이런 게 필요할 때가 있거든요.
맞아요.
그래서 그때 선배님들한테 빌리죠.
방송 나갈 땐 하고 가요. 방송 나갈 때, 맞아요. 네, 이렇게 변호사의 일상룩부터 재판룩까지 쭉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재밌으려나 모르겠습니다. <laughs> 네.
저희는 너무 재밌었잖아요.
네, 네. 물론 저희가 직업 특성상 이 재판룩, 정장을 많이 입긴 하지만 이렇게 캐주얼한 일상생활에서 캐주얼도 많이 입는다는 거.
네, 그리고 저희가 입은 룩이 어떤 룩이 가장 잘 어울리는지 댓글로 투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